아, 반갑습니다. 스마일맨 유기정입니다. 예.
네. 스마일 아줌마 전원주야. 원주 원주 원주.
<laughs> 방송은 내가 더 나왔는데 더 받으세요, 박수를. <laughs>
<laughs> 좋지.
다들 매력 없으시죠? 예. 아, 저는 방송 5번 나간 이후에 그 소식 끊겼던 친구들이 그렇게 연락을 하는 거예요. 예. <laughs> 빨리 돈 갚으래요. 예. <laughs>
아유, 그래도 자기 나보다 낫네. 난 저 연기 생활한 지 30년 됐는데 지금 와가지고 누가 빚 갚으라고 연락이 왔더라고. 30년을 연기해도 아무도 날 모르는 거야.
예.
<laughs>
정말 제가 더 낫네요. <laughs> 저번 주인가요? 설날 앞두고 온 가족이 이렇게 모였어요. 예. 아, 근데 조카 녀석이 세배를 하겠대요. 기특하잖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기분 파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갑에 있는 돈 다 줬습니다. 옛다, 너 공부 잘하더라. 그래. <laughs> 옛다, 넌 정말 못하더라. 그래. <laughs> 아, 근데 그 제가 아는 여자분이 같이 영화 보자고 이게 연락을 준 거예요. 지갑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. <laughs> 제 빈 털털이었거든요. 해보세요. <laughs> 되게 없어 보이죠? 예. <laughs> 그래서 제가 세배를 했습니다. 예. <laughs> 이 5살 난 조카한테요. 예. <laughs> 아니, 근데 이놈이 춤을 춰야 저기 돈을 주겠대요. 아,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, 예. <laughs> 예, 예. 아니, 그냥 컨디션 좋더라고요. 예. <laughs> 내가 받아냈습니다. 예. <laughs> 3만 원 주고 달랑 1,000원. <laughs>
저번 주인가요?
저번 주인가요?
내가 결혼한 지 지금 40년이 넘었는데 우리 시아버님이 처음 만나던 날이 잊을 수가 없어요.
예.
그날 다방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쭉 앉았으니까 우리 시아버지께서 딱 들어오시는 거야.
예.
그래서 제가 공손히 절을 올렸지. 근데 날 보더니 대충 화를 내시는 거야.
아니 왜요?
왜 앉아서 인사를 하냐고.
<laughs>
나 서서 인사했는데.
그러니까 지금 서 계신 거 맞는 거죠? <laughs> 근데 받아들이기 되게 힘드네요. <laughs> 저번 주인가요?
중가요.
제가 이게 새해를 맞아서 그 용하단 점집에 저 새해 운세를 좀 보러 갔어요. 예, 정말 용하더라고요. 그리고 담배 피네요. 그래서 담배 피는데요. 그래, 그랬어요. 예. 그랬더니 이 사람이 담배 끊어! 그래야 오래 살아! 이러는 거예요. 예. <laughs> 진짜 너무 용하잖아요. 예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올 초에 천생연분을 만난대요. 예. <laughs> 아, 키도 나랑 딱 맞고 웃음소리가 그렇게 호탕하대요. 예. <laughs> 아, 정말 이렇게 연상일 줄 몰랐네. <laughs> 어머니. <laughs>
야, 임마, 엄마가 뭐야? 원주라고 불러. 원주, 원주, 원주. <laughs>
뭐 이렇게 부담스럽게 하셔야 돼요? <laughs>
저번 주인가요?
저번 주인가요?
내가 영계랑 찜질방에서 만나기로 해서 갔는데 영 영계를 못 찾겠는 거야.
아니, 왜요?
영계 걔가 화장빨이 걸랑. <laughs> 근데 영계도 날 찾느라고 혼났대.
안 웃겨. 아니, 왜요?
난 구두발이 걸랑. <laughs> 구두 벗으면 사람이 안 보여. <laughs>
야, 지금 서 계신 거 맞잖아요. 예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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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저 한 달 동안 이렇게 스마일맨 했거든요. <laughs> 저보다 더 재밌으세요. <laughs> 나름대로 개그맨인데. <laughs> 덕담 한마디 해주셔야죠.
뭐 아무리 속상해도 웃으면 복이 온다고. 웃어, 웃어.
예, 맞습니다. 웃어야 행복이 들여다봅니다. 행복한 웃음, 행복한 인생 만드는 새해 꼭.